안녕하세요. 계절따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연화바위솔의 분갈이하는 영상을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연화바위솔은 지난 3월 달의 모습이에요. 겨울에 옥상에서 월동을 잘 하고 저희 바위솔들 중에서 가장 먼저 깨어난 아이가 바로 이 연화바위솔이에요. 해마다 보면은 연화가 제일 먼저 깨어나더라고요. 연화랑 그리고 둥근 바위솔들 요런 아이들이 일찍 깨어납니다. 너무 예쁘죠? 연화는 참 생명력도 강하고 월동도 잘하고 번식도 어마어마하게 잘하는 아이인데 얘가 좀 은근히 까다롭더라고요. 보통 연화는 물을 싫어한다라는 그런 어떤 통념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제가 키워보니까 연화가 물을 그렇게 싫어하는 아이는 아니었습니다. 그 얘기는 나중에 다시 해보는 걸로 하고요. 제가 이 연화바위솔을 플라스틱 좀 큰 화분에다 심으려고 요 화분을 준비를 했는데요. 가운데 구멍 하나밖에 안 뚫려 있어서 제가 옆으로 물구멍을 좀 많이 뚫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흙을 다 넣으면 배수가 아무래도 문제가 되겠지요. 그래서 바닥에다가 그 플라스틱 화분, 포트 화분을 엎어서 놓고요. 그 위에 스티로폴을 좀 더 깔아 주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배합된 흙을 일단 채워놨는데요. 영상을 제가 누구 찍어주는 사람 없이 혼자 하다 보니까 그 전 과정을, 분갈이하는 전 과정을 다 촬영을 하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중간중간 조금 연결이 매끄럽지 않더라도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연화는 일일이 얼굴 하나하나를 떼어서 옮기는 거는 일이 너무 복잡하고요. 어렵죠. 그래서 꽃삽으로 묵은 뿌리 부분을 잘라내고 위에만 떠서 제가 지금 이렇게 옮기면서 자리를 한번 잡아보고 있습니다. 나름 훨씬 큰 화분을 준비한다고 했는데도 막상 이렇게 옮겨보니까 화분의 공간이 그렇게 생각보다 여유롭지를 않아서 조금 골치가 아픕니다. <laughs> 이렇게 밑에 묵은 뿌리는 잘라내고 위쪽으로만 얘를 이렇게 꽃삽으로 떠서 한꺼번에 이렇게 옮기는 중입니다. 쟤를 어디다가 놔야 될지, 아이고, 혼자 한참을 씨름을 하면서 드디어 이렇게 분갈이를 완성을 했습니다. 마무리는 이제 마사토로 복토를 해줬고요. 지난 겨울에, 초겨울에 제가 만들었던 그 화산석을 가지고 이렇게 조금 장식을 해 주었습니다. 분갈이를 한다고 했는데 <laughs> 이게 뭔가 싶어요. 여유 공간이 없으니 참 얘네들을 또 솎아내야 될 것 같죠, 조만간. 그래도 큰일 했다 생각하니까 아유, 속이 좀 후련합니다. 요렇게 분갈이가 완성된 모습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오늘 비를 잔뜩 맞은 연화바위솔의 현재 모습입니다. 그새 지금 자구들 이렇게 쭉쭉 뻗으면서 자구들 만들고 있는 거 보이시죠? 제가 엊그저께 자구들을 좀 많이 따냈거든요. 그런데도 또 이렇게 이제 시작이겠죠? 연화바위솔들 자구 내는 거 보면은 거의 폭발하는 지경으로 <laughs> 그렇게 번식을 하잖아요. 아, 얘가 이거를 또 어떻게 또 솎아내서 이걸 또 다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연화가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집에 여기저기 많이 있어요. 여기는 삽목상자인데요. 여기에도 보시면 이렇게 연화가 월동을 하고 이쪽에서도 지금 깨어나서 방실방실 웃고 있습니다. <laughs> 며칠 전에 저희 언니가 와서 연화바위솔들을 좀 솎아 갔는데 그래도 또 여기저기 지금 정신없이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있고요. 이쪽에도 있고 군데군데 연화바위솔 화분이 제가 찍지는 못했는데 또 따로 몇 개가 또 있고 지금 이 삽목상자에서도 이렇게 군데군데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참 정말 생명력 하나 끝내주는 <laughs> 연화바위솔이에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